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은 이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질문이죠. 왜냐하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바 이 일, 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으로 이 땅에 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다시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역사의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언제 그때가 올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관심을 우리가 가질 때 오늘 바리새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와 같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 나라가 임하게 되어질까라는 질문을 갖는 것에 대해서 우리 주님의 대답은 오늘 성경 말씀을 여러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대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보면, 아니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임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까? 라고 우리가 반문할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날은 역사 가운데에 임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하신 뜻을 우리가 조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만약 주님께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제일 먼저 들게 되어지는 생각이 무엇이냐면, 아, 그러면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면, 그때 그렇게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진다면, 그러면 그 하나님의 나라는 적어도 내 삶과는 동떨어져 있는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람이 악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때 그렇게 임하게 되어진다 생각되어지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꾀가 생기냐면, 우리가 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은 종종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잖아요. 죽기 전에 회개하고 천국 가면 되지. 예. 뭐 미리 교회부터, 미리부터 교회를 다닐 필요가 뭐가 있냐고 말이죠. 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 역사의 어느 특정한 시점에 가서 이 땅이 임하여져야 될 나라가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안에서 이미 시작되어진 나라고 그 나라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일 먼저 선포하셨던 그 설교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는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전하신 복음의 내용도 다 천국의 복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하면 역사의 어느 특정한 시점에 어떠한 장소에서 어떻게 임하여질 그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가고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지배하심과 통치하심 아래 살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 바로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역사의 어느 시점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고 한들 그 나라는 결코 우리의 나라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일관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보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내가 있는 그곳, 예수 믿는 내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하심과 다스리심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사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우리 주님의 사명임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의 그 시점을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제 그 역사의 종말을 고하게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십일 절 말씀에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뭐 성경 말씀에 보시면 여러 가지 징조에 대한 말씀을 주셨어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러한 일 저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여러 가지 징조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주님께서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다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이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들어보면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세상이 어떻다는 거예요. 많은 혼란과 고통과 괴로움과 기근과 난리와 난리에다가 적 그리스도들이 판을 치고 거짓을 일삼는 자들이 차고 넘치는 그러한 아주 암담하고 어두운 역사의 현실들을 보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심한 박해와 또 죽임을 당하고 또 그 고난을 견디지 못해서 실족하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우리 주님께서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 주님의 재림의 날, 우리 주님께서 이 역사 가운데 다시 심판주로 재림주로 오시게 되어질 그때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듣고 보고 배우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 믿음 생활하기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 지키기가 참으로 어렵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편안할 때가 아니에요. 심각한 박해와 난리와 기근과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들과 또 온갖 불법이 판을 치는 그러한 시대 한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를 절망시키는 말씀임과 동시에 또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러한 난리와 난리를 또 불법의 판을 치고 역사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온 세상이 그렇게 죄악으로 온 세상이 그런 비극적인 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당하고 고난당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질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떠한 소망을 가져야 한다고요? 우리 주님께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 험악한 세월 가운데에, 그 험악한 시대 가운데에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 견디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한 어두운 역사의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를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 험악한 시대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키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시는 그러한 축복과 약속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세상을 욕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세상이 온통 다 썩었고 온통 다 죄악투성이고 다 사기꾼 같고 어? 어디 어디 한, 한 구석 멀쩡한 데가 없고 비리가 판을 치고, 예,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와 같이 세상에 절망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이 옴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정의와 사랑을 행하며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내는 바로 그 사람, 바로 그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다, 다시 이 땅에 임하실 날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떠한 결심이 있어야 합니까? 아, 주님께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내가 이럴 때일수록 더 정신 차려야지. 내가 이럴 때일수록 더 말씀 잘 지켜야지. 내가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지. 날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그 조그만 밤하늘에 빛나는 별은 더욱 아름답게 빛나기 마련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그와 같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시대를 욕하고 세상을 비난하는 그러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러한 암담한 시대의 현실 속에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 가운데 바라보며 거룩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 바로 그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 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의 세 번째 말씀의 내용들 여러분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 말씀을 보시면 삼십일 절부터 어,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날에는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에 그 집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아멘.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되어질 그때에 오늘 성경 말씀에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롯의 처는 어떤 사람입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이제 멸망하게 되어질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되어질 그때 롯과, 롯과 가족들이, 롯과 롯의 처와 가족들이 천사의 손에 이끌려서 피난하고 있을 그때 이 롯의 처가 어떻게 하였지요?
그 두고 온 소돔, 소돔성에 두고 온 자기의 소유, 집, 뭐 그러한 것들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는지 뒤로 돌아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말씀이 창세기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주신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그러한 말세의 때에 그러한 혼란과 어려움과 어두움과 불법과 거짓 그리스도인들, 그리, 그리, 거짓 그리스도와 미혹하는 자들과 그러한 것들이 온통 넘쳐나고 있을 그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그날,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보존코자 하려는 그러한 욕심에 이끌릴 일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지만 다시 뒤돌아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 세상의 것을 조금 더 붙잡고 싶고 조금 더 가지고 싶고 조금 더 누리고 싶고 하는 그러한 마음에 세상의 마음을 두고 세상의 뜻을 두고 세상의 미련을 두고 예수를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말이에요. 그러한 자들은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주님은 매우 단호합니다. 무릇 자기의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나라가 지금 오고 있는데, 주님께서 지금 재림하실, 재림하시고 있는데 그러한 세상 가운데 마음을 두고 뜻을 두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는 오늘 성경 말씀에 그 나라에 합당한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날이 점점 더 다가온다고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점점 더 이 세상에 대한 미련, 이 세상에 대한 소망, 이 세상에 대한 그러한 욕심, 그 모든 것들이 점점 더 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하여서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바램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점점 더 선명하여지고 분명하여지고 강하여지고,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임하시는 그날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한달음에 달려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바로 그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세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재림의 날은 역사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 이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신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다시 돌이키지 못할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본 것처럼 그처럼 뒤돌아가고 돌이키고 후회하고 그 자리에 미련을 두는, 세상에 미련을 두는 사람은 결코 구원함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점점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이미 이천 년에 가까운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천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그 시간만큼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워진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님 언제 오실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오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서 언젠가 반드시 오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믿음의 자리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오늘을 그 마지막 날처럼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오늘 이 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날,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 바로 이 날이 주님 오시는 그날이요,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기쁜 마음으로 그 귀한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주님 앞에 드리게 되어진다면, 오늘 주신 말씀에서 본 바와 같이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요, 우리에게 많은 시험과 많은 미혹과 거짓된 이야기들과 환난과 고난이 여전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믿음으로 그 모든 환난과 미혹과 거짓과 여러 가지 세상의 풍파 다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삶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